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수와 예수님에 대하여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예수의 이야기 책입니다. 성경 어디를 펼쳐도 예수가 나옵니다. 예수를 증거합니다. 예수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은 오실 예수에 대해서 말씀하고 신약은 오신 예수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5장 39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그랬습니다. 또 누가복음 24장 25절에 보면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가라사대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성경에 기록된 이 말은 신약이 쓰여지기 전 구약에 있는 모든 말씀이 다 내게 대하여 기록하고 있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24장 44절에도 보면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다 하고 저들의 마음을 열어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율법, 선지자의 글, 그리고 시편, 이게 다 구약 성경입니다. 구약 성경 누구냐, 뭐냐? 오실 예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은 예수를 증거합니다. 그러면 예수와 예수님 어떻게 다를까요? 뭐가 다른가요? 예수와 예수님. 그러니까 예수여 라고 하죠. 우리가 예수여. 또 때로는 예수님 하죠. 예수여, 예수님. 뭐가 달라요?
어떤 사람은 예수여 그러니까 예수님 해야지 왜 예수라고 그러냐 하면서 존칭을 안 쓴다고 예수님 해야 된다고 야단치는 걸 봤어요. 전 그렇게 말하는 목사를 봤습니다. 그러면 예수와 예수님 뭐가 다를까요? 예수는 이름을 말합니다. 예수는 뭐를 말한다고요? 이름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라고 하는 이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는 겁니다. 이름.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어떤 이름이냐? 그러니까 성경에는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름의 책이 성경이에요. 어디를 펼쳐도 하나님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구약에 나오는 대표적인 하나님의 이름이 뭐냐면 여호와, 우리가 말하는 야훼, 그러니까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이게 구약에 나오는 이름이고, 신약에 나오는 대표적인 하나님의 이름은 뭐예요? 예수입니다. 우리는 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과 예수라는 이 이름을 잘 알아야 합니다. 정말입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성경 말씀을 짧게 복음과 진리를 전하는데, 이제 여호와의 이름과 예수의 이름을 잘 이렇게 설명하다 보니까 어떤 분이 전화가 왔어요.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 아니냐? 맞다 그랬습니다. 예수의 이름도 하나님의 이름 아니냐? 맞다. 근데 그 사람의 그 관념은 여호와의 이름은 하나님 아버지 이름이고 예수의 이름은 하나님 아들의 이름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 이 관념을 깨지 않으니까 여호와의 이름은 하나님 아버지고, 그리고 여호와가 하나님의 아들을 보냈는데 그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이 예수다. 그러니까 여호와는 아버지고 예수는 그 여호와의 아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기를 하려다가 아, 이게 더 얘기하면 안 되겠구나. 잘 알았습니다. 그냥 그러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요한복음 5장 43절에 보면 나는 내 아버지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치 아니하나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어떤 이름이냐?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요한복음 17장 12절에도 보면 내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와 지켰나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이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고 예수의 이름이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입니다. 이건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죠. 또 성령의 이름은 뭡니까? 성령의 이름, 그러면 어떤 사람은 보혜사 그러는데 보혜사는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고 보혜사, 이 성령의 이름이 바로 예수입니다. 예수. 성령의 이름이 뭐라고요? 예수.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이름이 뭐예요? 예수예요. 예수. 예수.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를 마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예배를, 우리가 옛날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예배를 괴한, 그렇게 안 해도 예수의 이름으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예배를 시작합니다. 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그렇게 주지 않아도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니라. 왜? 예수의 이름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고 구원을 받고 침례를 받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왜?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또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고 예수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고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을 받고 예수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구약에 나오는 하나님의 이름이 한 110가지가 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이름이 여호와죠. 그 많은 하나님의 이름들이 나오는데 그 이름은 구원을 주는 이름이 아니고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이름입니다. 구약의 이름은 뭐라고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게 하는 이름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도와주는 이름입니다. 그러나 예수의 이름은 믿는 이름이고 그 이름을 부르는 자를 구원하시는 이름이에요. 왜? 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신약에 바디매오가 예수님이 여리고로 오신다라고 하는 소리를 소경입니다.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까이 오신다니까 소리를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거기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한 것은 하나님을 부른 겁니다. 하나님이여, 그렇게 부른 겁니다. 하나님이여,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여 라고 부른 겁니다. 예수여, 하나님이여. 그 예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내가 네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러니까 이 바디매오가 나 눈 뜨고 싶어요 그랬습니까? 아니, 뭐라 그랬어요? 보기를 원합니다 그랬어요. 보기를 원합니다. 바디매오는 앞은 안 보이지만 자기 귀에 들려온 예수의 이야기를 듣는 순간 이 땅에 오신 하나님임을 그가 믿게 된 겁니다. 아, 오신다고 하신 하나님이 오셨구나. 확신했습니다. 그는 예수 앞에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 그리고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보고 싶어요. 내가 네게 무엇 해주기 원하느냐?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보고 싶어요. 나를 보러 오신 하나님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기뻐하시면서 그래, 내가 왔다. 나를 보아라. 나는 너를 찾아온 하나님이라. 그러니까 이 바디매오는 최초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소경인 자로서 최초로 눈을 뜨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본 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여 할 때는 하나님이여 라고 한 겁니다. 그리고 눈을 뜨고 이 땅에 보여주신 그 하나님은 바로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 보여주신 하나님은 그리스도. 그런데 이 땅에 오시겠다고 하신 그분은 예수여 할 때는 하나님이여. 눈을 뜨고 나서 이 땅에 바디매오를 만나주신 그분이 누구다? 그리스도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존칭하여 부를 때는 님, 예수님 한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내 죄를 속량하신 참 하나님이 되실 때 예수를 향하여는 뭐라고요? 예수여, 예수여, 나의 참 하나님 예수여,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여 해도 존칭이 되는 거예요. 왜? 거기 이미 하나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여 해도 하나님.
또 보여주신 하나님 그리스도, 보여주신 사람으로 오신 분에게는 얼마든지 존칭을 쓸 수가 있어서 예수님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3절에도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여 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요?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내게 자비를 베푸시고 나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이여. 예수님이란 말은 나에게 찾아오신 그리스도여, 나를 구원하신 구세주여 할 때는 예수님 하는 겁니다. 예수여, 하나님이여. 예수님, 나의 구세주여, 나의 그리스도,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얼마든지 예수여도 하시고 예수님 하고 고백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